한국은 지금 반려돌 열풍, 힐링돌 최고의 친구는 반려돌이 한국에서 인기라고 하는데요. 도대체 반려돌은 무엇일까요? 반려식물, 반려동물에 이어서 한국에서 인기를 끌고 있는 반려돌 열풍을 알아보겠습니다. 세븐틴과 투모로우바이투게더 멤버가 반려돌을 키우는 영상을 공개해서 팬들 사이에서 화제가 되었습니다. 반려돌 검색량이 오만 이천여 건에 달하는데요. 이천이십사 년 삼월에 비교해서 백육십이 퍼센트 증가한 수치입니다. 반려돌은 보통 오천 원에서 일만 원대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특히 일부